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뽀리너를 위한 한국어 a 이즈 시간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한국어 a 이즈 1편에서 22회까지는 결혼 이수 여성을 위한 한국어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한소이 2편으로. 다문화 가정과 함께하는 즐거운 한국어로 시간이 될 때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오늘의 주제는 저는 태국 사람이에요입니다. 여기는 지금 어디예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여기는 한국어 교실입니다. 서로 자신을 소개하고 있어요. 우리는 보통 처음 만나면 뭐라고 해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런 인사를 하지요. 자, 또한번 볼까요? 은, 는, 이에요, 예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예문을 볼까요? 자가예요. 몽골 사람이에요. 자가 예요예요. 받침이 없을 때는 예요. 엔젤이에요. 예요. 받침이 있을 때는 예요. 이렇게 합니다. 저는 자가예요. 마이클은 미국 사람이에요. 저는 마이클은 이렇게 받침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다릅니다. 또한번 볼까요? 처음 만났어요 인사하고 자기소개를 하세요 자 여기 누가 있어요 에디 자가 나레카 나가 있습니다 에디는 캐나다 사람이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디예요 캐나다 사람이에요 만나서 반가워요 그럼 자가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자가예요 몽골 사람이에요 만나서 반가워요 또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나레카예요 가나 사람이에요. 만나서 반가워요. 그럼 나는 어떻게 소개할까요? 여러분, 이 강의를 들으면서 최창이 한번 써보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경 님이에요. 한국 사람이에요. 만났어, 반가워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누가 누가 잘 하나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은/는입니다. 입니까? 여기 보면 아미르 씨는 인도 사람입니까? 네, 저는 인도 사람입니다. 저는 인도 사람입니다. 자가 씨는 몽골 사람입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입니다는 확실한 말에 대해서 하는 거고 입니까? 는 물어보는 것입니다. 자가 입니다. 학생입니까? 한번 더 볼까요? 여기에서 친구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이야기 해 볼까요? 미셀 씨는 요리사입니까? 네, 요리사입니다. 나트 씨는 학생입니까? 네, 학생입니다. 아미르 씨는 회사원입니까? 네, 회사원입니다. 엔젤 씨는 주부입니까? 네, 주부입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아, 한국어 So Easy, f o r e 를 위한 한국어 So Easy 2편 첫 번째 시간, 토탈 23번째 시간입니다. 이번에또 이가 아니에요가 나옵니다. 이가 아니에요. 나트씨 어, 혹시 캄보디아 사람이에요? 아니요, 저는 캄보디아 사람이 아니에요. 태국 사람이에요. 요리사예요? 아니요. 요리사가 아니에요. 몽골 사람이에요? 아니요. 몽골 사람이 아니에요. 여기 보면 가 아니에요는 이렇게 받침이 없을 때 주부가 아니에요. 이럴 때는 가 아니에요. 그런데 회사원처럼 받침이 있을 때는 어, 이 아니에요. 회사원이 아니에요. 이렇게 나옵니다. 아시겠죠? 네, 오랜만에 또 한국어 기초 하니까 새롭습니까? 친구는 어느 사람이에요? 이야기 해보세요. 에디 씨는 프랑스 사람이에요. 아니요, 프랑스 사람이 아니에요. 에디 씨는 캐나다 사람이에요. 그럼 여기 자가 자가는 중국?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가 씨는 중국 사람이에요? 맞으면 네, 중국 사람이 맞아요? 아니면 어, 자가 씨는 태국 사람이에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또 나레카, 엔젤 이런 사람들이 제시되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우리 혹시 이 강의를 듣고 계시는 분, 나레카와 엔젤에 대해서 한번 적어 보시겠습니까? 나중에, 어, 한소이 퀴즈상도 있습니다 첫 수업 시간에 이제 자기소개하는 시간이 있어요 보통 우리가 학교에 처음 가면 자기소개를 어, 먼저 하지요 여기 보면 이름이 뭐예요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이렇게 어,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어, 선생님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기소개를 하세요. 나트 씨가, 안녕하세요. 저는 나트예요. 태국 사람이에요. 학생이에요. 만나서 반가워요. 이렇게 아, 서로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수의 퀴즈 나갑니다. 한수의 퀴즈. 우리 어 한국어가 술술에는 아, 쓸, 쓸 퀴즈이지요. 아, 한국어, 아, so is에서는 한수의 퀴즈로 발음이 나갑니다. 사람이에요. 학생. 어, 이 강의를 함께 듣고 계시는 분들은 이 발음을 어, 나중에 댓글창에다 꼭 해주십시오. 어, 정확하게 하신 분에게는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답을 제시하지 않겠습니다. 자, 이렇게 첫 수업에 자기 소개를 하고 있어요. 인사를 하고 이름, 국적, 직업을 주로 많이 말해요. 나트 씨는 태국인이고 학생입니다. 아, 여기 예시에 보면 저는 엔젤이에요. 필리핀 사람이에요. 제 이름은 엔젤이에요. 필리핀에서 왔어요. 이렇게 해도 됩니다. 여기 보면 나트, 미셀, 아미르, 모이나, 모아나, 토니 이렇게 있습니다. 이 사람들의 나라와 직업이 있습니다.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한 번씩 우리 표현해 볼까요? 자, 우리 다 아는 한국어지만, 이렇게 다문화 가정들이 한국어를 배울 때는 쉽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 한국 사람들은 쉬울 거고, 이 강의를 듣는 외국인 친구들은 한국어 기초니까, 이번에 한번 또 이렇게 배워보시면 한국어를 또 제2 외국어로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어, 나리카 씨와 쇼카 씨가 회사에서 서로 인사를 나누고 국적을 묻고 대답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어디예요? 아, 회사 같아요, 그쵸두 사람은 서로 뭘 하고 있어요? 인사하고 있어요. 아, 나레카와 쇼카 씨가 서로 이제 주거니 받거니요. 안녕하십니까, 나레카입니다. 안녕하세요, 쇼카입니다. 쇼카 씨, 혹시 방글라데시 사람입니까? 아니요, 저는 방글라데시 사람이 아닙니다. 캄보디아 사람입니다. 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하고 서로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나레카시와 쇼카시가 대화한 내용 중에 한수의 퀴즈냅니다. 한수의 퀴즈. 이번에도 발음입니다. 사람입니까? 혹시 아닙니다? 아, 요세 문장을, 단어를 한소이 퀴즈로 댓글창에 써주시기 바랍니다. 누가 가장 정확하게 댓글을 잘 쓰시는지 제가 확인할 것입니다. 잘 쓰신 분에게는 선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또 한번 볼까요? 어, 사람 1과 사람 2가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회사입니다. 인사를 하고 이름을 말하세요. 그리고 국적을 묻고 답하세요. 이렇게 대화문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김석훈 씨, 한국, 아미르, 인도, 나트, 태국, 나레카, 가나, 에디, 캐나다, 미스엘, 프랑스. 이렇게 제시되어 있습니다. 인사할 때는, 안녕하십니까? 하고 이렇게 약간 올라가지요. 그리고 또 국적을 물어볼 때도, 인도사람입니까? 하고 살짝 올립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다지요. 인도사람이에요? 까? 인도사람입니까? 인도사람이에요? 약간 표현은 비슷하지만, 약간 음해가 좀 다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인도에서 왔어요? 좀다 비슷하면서도? 조금 다르서 그죠? 국적을 물어볼 때 인사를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자, 어, 여기 보면 외국인들은 외국인 등록증이 있어요. 저도 방글라데시 친구가 있어서 외국인 등록증을 여러 번 봤습니다. 여기 보니까 이름이 뭐예요? 가나입니까? 나레카입니까? <laughs> 여기 보면 이름이 나레카서, 나레카, 엄루다. 근데 그냥 나레카 이렇게 주로 말하지요. 이 나레카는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나이시리아 가나, 태그, 가나 사람이지요. 네, 가나사람입니다. 어, 이제! 여기 함께 학습하는 친구들에게 여러분들의 친구를 다른 사람에게 소개해 보세요. 이렇게 나옵니다. 자, 오늘 여기 제시된 여자분이 이 남성분을 소개하고 있어요. 어, 이분은 토니 베이커입니다. 아, 캐나다 사람입니다. 또 여기 보면, 1975년 5월 20일 생입니다. 남자입니다. 직업은 변호사입니다. 이렇게 소개할 수 있어요. 자, 우리, 외국인들이 우리 한국 문화를 이해하는데 하나 또 궁금한 게 한국 사람들은 나이를 물어봐요. 어딜 가든지 한국 사람이든 다문화 가성이든 나이를 잘 물어봐요. 한국 사람들은 보통 처음 만났을 때 나이가 어떻게 됐어요? 또 직접적으로 묻기 그럴 때는 무슨 띠세요? 또몇 년생이세요? 다 비슷한 말입니다. 나이를 묻는거나 띠를 묻는거나 몇 년생인지 이렇게 나이를 물어봐요. 이런 질문은 우리 한국인에게는 자연스럽지만 그런데 사실 한국인들도 나이 막 가르쳐 달라는 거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그런데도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자연스럽지만 외국인에게는 매우 불편할 수도 있어요 한국 사람들은 왜 나이를 물어보는 것일까요 상대방이 자신보다 나이가 많은가 적은가에 따라. 좀 그에 맞는 호칭을 선택하려고 언어 예서을 지키기 위해서 좀 물어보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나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인데도 보기에 나보다 나이가 적다고 반말을 하면 예의 어긋나잖아요. 그래서 혹시 자신보다 나이가 많으면 형님, 언니 이런 호칭, 그쵸? 또좀 작으면 내가 말을 낮추어도 될까요? 이렇게 묻기도 하지요. 자, 한국에서는 아, 자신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에게는 이름을 부르지 않아요. 그런데 뭐, 미국 같은 경우는 이름을 다 부르지요. 그쵸? 다른 나라들은 이름을 많이 불러요. 방글라데시도 그렇대요. 이름을 이렇게 부른대요. 이제 그 대신 나이 직책에 따라 또 그에 맞는 호칭과 함께 존댓말도 쓰기 위해서 한국 사람들은 나이를 이렇게 묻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처음 시간으로 어 한소희는 23회 저는 태국 사람이에요. 이런 주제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뽀리너를 위한 한국어 So Easy 2편 한쏘이 23회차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중간에 나간 한쏘이 퀴즈를 댓글창에 써주시면 정확하게 써주신 분한 분을 제가 잘 보고 아, 커피 한잔 무더위에 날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남은 시간도 즐겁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한국어 So Easy 안녕하세요. 뽀리나라를 위한 한국어